잘만 쓰면 진짜 너 앱등이 끝판왕이구나 <laughs> 이런 소리를 들을 수 있는 기능, 그렇게 유용한 기능이 아닐 수 없습니다. 안녕하세요. 잇츠 오케이 민성입니다. 저는 지금 미국에 와 있는데 이번에 iOS17 업데이트 된 게 아주 핫해가지고 촬영 안 할 수가 없었어요. <laughs> 그래서 잠깐 카메라를 켰는데 최근에 iOS17 정식 버전이 업데이트가 됐죠. 저는 사실 WWDC 때 처음 공개가 되고 나서 베타 버전부터 계속 써오고 있었기 때문에 전 되게 익숙해져 있었거든요. 근데 많은 분들이 또 이번에 iOS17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무엇보다 이제 아이폰 기본 앱 중에 필수라고 할 수 있는 메모랑 미리 알림 이 두 가지가 정말 많이 변해서 이 두 가지가 iOS17 때 어떻게 바뀌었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가장 눈에 띄는 변화는 정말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이 메모의 질을 소폭 상승시켜준 뒤로 가기 그리고 다시 복구하기 버튼이 여기 맨 위에 상단에 생겼어요. iOS 16 때까지만 하더라도 뒤로 가기를 하려면 세 손가락으로 swipe를 한다거나 직접 지운다거나 조금 번거로웠는데 여기 상단에 뒤로 가기 화살표 그리고 앞으로 가기 화살표가 생겨서 급하게 쓰다가 실행 취소를 해야 한다거나 다시 복구를 해야 될 때 맨 위에 이 두 화살표를 눌러서 조정을 하면 되니까 되게 편해졌어요. 이게 생각보다 <laughs> 별거 아닌 것 같지만 메모를 되게 많이 작성하시는 분들한테는 그렇게 유용한 기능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리고 또 정말 사소한 거지만 이 메뉴바의 위치가 바뀌었어요. iOS 16 때는 표를 그리는 게 맨 왼쪽에 있었다면 이제는 이 알파벳 A가 적혀져 있는 텍스트 포맷을 바꿀 수 있는 게 맨 왼쪽에 와 있습니다. 아무래도 저도 아이폰 메모를 쓰다 보면 표를 삽입할 일보다는 제목 뭐 1번, 2번, 3번 글머리 기호 이렇게 텍스트 포맷을 수정할 일이 좀 더 많기 때문에 텍스트 포맷을 맨 왼쪽에 배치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또 정말 사소한 거지만 마크업에 크레용이 생겼어요. 기존에도 사실 되게 다양한 펜 툴이나 형광 펜 툴이 있어서 막 부족하다는 느낌은 없었는데 이제 맨 오른쪽으로 넘겨보시면 크레용이 추가가 돼서 강조를 하고 싶다거나 밑줄을 긋는다거나 할 때 써도 되고 아니면 이렇게 막 그림 그릴 때 써도 되고, 저도 마크업 기능을 막 그렇게 많이 쓰진 않아서 즐겨 쓰는 기능은 아니지만 정말 크레용 색연필 같은 그런 효과를 줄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단일 스타일 텍스트 포맷인데요. 이거는 코딩을 할 때나 아니면 좀 긴 메모를 가독성 좋게 배열하고 싶을 때 되게 유용해요. 기존에는 코드 같은 거 붙여 넣으면 이렇게 되게 가독성이 안 좋게 메모장에 붙여 넣을 수밖에 없었거든요. 그럼 나중에 이거 줄 정렬도 잘 안 돼 있고 들여쓰기, 띄어쓰기 이런 게 잘 안 돼 있어서 되게 눈에 안 들어와요. 내가 원하는 부분, 효과를 주고 싶은 부분을 이렇게 쭉 선택을 한 다음에 맨 왼쪽에 AA, 알파벳 A가 적혀있는 부분을 누르고 맨 오른쪽에 단일 스타일을 누르면 이렇게 회색으로 변해요. 그래서 이렇게 보면 아 뭐야, 그냥 아까랑 달라진 게 없고 내가 원하는 부분에 회색 배경이 생긴 거네? 회색 상자가 생긴 거네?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이게 만약에 되게 길어진다거나 지금은 제가 코딩을 예시로 들어서 그렇지 좀 긴 문장들, 가독성이 좋아야 하는 긴 텍스트를 쭉 나열을 하는 게 아니라 핵심 부분만 이렇게 단일 스타일 포맷화해서 회색 부분으로 박스를 쳐주면 그렇게 눈에 더 잘 들어올 수 없어요. 이 회색 박스에서 바로 이렇게 수정을 할 수도 있고 입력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 다음은 인용 포맷인데요. 사실 이거는 이름이 없어가지고 이걸 뭐라고 <laughs> 불러야 되나 모르겠는데 이것도 방금 제가 말씀드린 단일 스타일이랑 좀 비슷한 거긴 한데 역시 마찬가지로 알파벳 A가 표시된 부분을 누르고 맨 오른쪽 우측 하단에 선이랑 네모 박스가 같이 그려져 있는 게 있어요. 이걸 눌러주시면 적용이 되는 건데 저는 책 읽는 걸 좋아하는데 읽다가 막 띵언! 진짜 이거는 꼭 가슴에 새겨두고 살아야 하는 좋은 문장들이야. 이런 문장들은 메모장에 많이 적어두거든요. 제가 좋아하는 박완서 작가의 문장인데 그냥 이렇게 문장들을 나열했었어요, 메모장에. 근데 그러면 나중에 이게 막 되게 눈에도 잘 안 들어오고 마찬가지로 역시 텍스트가 길어지면 가독성이 안 좋아지거든요. 맨 우측 하단에 이 네모 박스가 그려져 있는 걸 누르면 이렇게 보이세요? 아까 단일 스타일은 내가 선택한 문장 전체를 회색 박스 안에 넣어주는 거였다면 이제는 회색 박스가 아니라 왼쪽에 회색 선이 하나 생겨서 이 부분을 되게 명확하게 구분을 해줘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제가 책을 읽다가 좋아하는 문장들, 필사하고 싶은 구절들을 정리할 때 쓴다거나 그 밖에도 좀 메모가 길어지는데 내가 특정 부분을 인용을 했다거나 강조하고 싶을 때 아니면 문장을 좀 정리를 할 필요가 있을 때 이 포맷을 잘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포맷에 들어가시면 1, 2, 3부터 시작해서 글머리 기호들이나 들여쓰기 되게 다양한 기능들이 있으니까 단순히 메모를 쭉 적으시는 게 아니라 깔끔하게 정리하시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포맷에 들어가서 이것저것 눌러보시면 같은 텍스트라 하더라도 훨씬 깔끔하게 정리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 다음은 자동 완성 기능인데요. 이 기능도 iOS 17 때 업데이트가 됐는데 사실 저도 막 그렇게 매일 쓰는 기능은 아니지만 아는 거랑 모르는 거랑은 또 다르니까 말씀드릴게요. 내 휴대폰에 저장된 연락처, 지금까지는 예를 들어서 내가 김아무개 씨 번호를 누군가한테 전달을 하고 싶다, 아니면 김아무개 씨 번호를 메모장에 적고 싶다라고 하면 김아무개 씨 번호는 이라고 하고 직접 010-1234-5678 이렇게 직접 번호나 이메일 주소를 타이핑을 하셨어야 됐는데 이제는 김아무개 씨 번호는 하고 꾹 눌러서 오른쪽을 한번 눌러준 다음에 자동 완성을 누르면 연락처 암호 텍스트 스캔이라는 옵션이 떠요. 여기서 연락처를 누르고 실제로 제 연락처 목록에서 김아무개 들어가서 김아무개의 번호를 이렇게 눌러주면 바로 전화번호가 입력이 돼요. 이거 말고도 이메일 주소는 이라고 하고 같은 방식으로 이메일 주소를 눌러주시면 김아무개 씨 이메일 주소가 바로 입력이 됩니다. 자동 완성 옵션을 보시면 암호라고 해서 내가 네이버나 구글 이런 인터넷 사이트에 저장해놓은 비밀번호 패스워드들을 바로 불러올 수 있는 기능도 있는데 사실 저는 이 기능은 그렇게 쓸 일은 많지 않았고 또 텍스트 스캔 기능도 있는데 이건 바로 촬영을 해서 텍스트를 스캔해서 문자로 인식해주는 기능이에요. 예를 들어서 텍스트 스캔해서 촬영을 한 다음에 이젠 텍스트 포맷이 맨 왼쪽, 방금 제가 촬영한 이 텍스트가 라이브 텍스트처럼 카메라가 바로 텍스트를 문자로 변환을 시켜줬죠. 그래서 이것도 정말 잘만 쓰면 진짜 너 앱등이 끝판왕이구나 <laughs> 이런 소리를 들을 수 있는 기능입니다. 그 다음은 PDF인데요. 대학생이나 직장인분들은 PDF 볼 일이 정말 많을 거예요. 시험 기간에 중간고사, 기말고사 공부할 때 원서를 PDF로 따서 공부를 하기도 하고 직장인분들은 계약서를 본다거나 서명을 해야 한다거나 논문을 읽는다거나 PDF를 생각보다 꽤 많이 읽거든요. 근데 이제는 PDF를 메모장에서 훨씬 쉽고 빠르고 간편하게 볼 수 있게 됐습니다. 화살표를 누르고 메모에서 불러와 주시면 일단 어디에 저장할 건지 저는 itsokay 폴더에 저장을 해볼게요. 새로운 메모 생성을 하고 메모장에 들어가시면 아까 제가 선택한 포트폴리오가 들어가 있고 여기서 이제 회색 화살표를 눌러주시면 다양한 옵션들이 있는데 그중에 훑어보기 이 기능이 생각보다 진짜 편해요. 말 그대로 PDF를 쭉 한번 훑어볼 수 있는 기능인데 굳이 PDF를 매번 클릭해서 다운받아서 열람을 하지 않아도 이 훑어보기 기능을 통해서 메모장에서 충분히 이렇게 아, 이게 이런 내용이구나 확대하고 축소하고 쭉 훑어볼 수 있는 기능이에요. 저는 이 기능을 아무래도 가장 많이 썼고 정말 편한 건 여기서 바로 텍스트 검색도 가능합니다. 수상이라고 검색하면 수상이라는 텍스트를 바로 인식을 하죠. 그래서 PDF에는 보통 논문이나 좀 텍스트가 긴 파일들이 많잖아요. 그럴 때 이 검색 기능을 통해서 내가 원하는 텍스트를 바로 찾을 수도 있고 이 훑어보기 자체에서 마크업도 가능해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대상 별표를 친다거나 아니면 이렇게 뭐 하이라이트, 형광펜 밑줄을 긋는다거나 그림을 그린다거나 할 수 있습니다. 그 외에도 맨 오른쪽에 플러스 버튼 누르시면 스티커를 추가한다거나 텍스트를 추가해서 바로 필요한 문장을 좀 급하게 입력을 한다거나 계약서 많이 보시는 분들은 서명 추가 눌러서 서명을 한다거나 동그라미 치거나 네모 치거나 해야 될 때는 또 모양 추가해서 도형을 추가한다거나 할 수 있습니다. PDF를 열람하고 편집하는 앱을 따로 사용하셔도 되지만 이 아이폰 기본 메모 앱에서도 이 정도 기능은 다 되기 때문에 PDF 앱을 따로 쓰고 있진 않아요. 그 다음은 링크 기능인데요. 이건 노션 많이 쓰시는 분들은 되게 익숙한 기능일 것 같아요. 저도 극 P여가지고 아이폰 메모장이 하나도 정리가 안 돼 있고 중구난방 막 급하게 적은 텍스트들 위주거든요. 근데 이거를 좀 깔끔하게 폴더화 한다든지 구조화하고 싶을 때 내가 이 아이폰 메모 앱에서 작성한 이 메모 자체를 링크화 시켜서 내가 원하는 메모로 바로 이동할 수 있게 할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제가 이렇게 촬영할 것 목록을 메모장에 쭉 적어놓고 아이폰 15와 관련된 뉴스를 클리핑하고 있다고 칠게요. 가격 관련된 뉴스는 또 다른 메모장에, 마케팅 관련된 뉴스는 또 다른 메모장에 막 중구난방 적어놓으면 나중에 내가 아이폰 15 관련된 메모를 다 어디에 적어놨더라 하고 다 일일이 찾아봐야 되거든요. 예를 들어서 아이폰 15 관련 뉴스 이걸 하이라이트하고 오른쪽에 링크 추가를 눌러서 제가 아이폰 관련 뉴스라는 메모장을 따로 파놨어요. 그걸 눌러주시면 메모 제목을 이름으로 사용이라고 하면 말 그대로 내가 적어놓은 메모의 제목을 타이틀로 지정을 해서 그 메모장의 이름을 눌렀을 때 이 메모를 이동시키게 할 수 있고요. 이걸 끄고 예를 들면 뉴스 모음이라고 하면 완료를 눌렀을 때 뉴스 모음이라고 텍스트가 바뀌면서 이걸 누르면 제가 적어놓은 링크화 시키고 싶은 다른 메모장으로 넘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도 응용을 하면 되게 슈퍼 J처럼 정리 잘하는 사람처럼 보일 수도 있고 취준생분들은 여기에 포트폴리오나 자소서 지원했던 회사들 모음을 쭉 적어놓는다거나 직장인분들은 뭐 특정 업무별로 프로젝트별로 내가 꼭 해야 될 일들, 꼭 알아야 할 것들을 메모장에 적어놔서 나중에 한눈에 보기 쉽게 할 수도 있겠죠. 네, 오늘은 이렇게 iOS 17 업데이트가 되고 나서 아이폰 기본 메모 앱이 어떻게 바뀌었는지 말씀드렸는데 제가 예전에 올린 아이폰 기본 메모 앱 사용 꿀팁 영상의 반응이 되게 좋았어요. 아무래도 애플 생태계에 또 꽂힌 애플 기본 앱이라는 걸 많이 알고 계실 것 같은데 이번 iOS 17 때 업데이트 된 거 여러분들은 어떻게 쓰고 계시는지 또 여러분들이 메모 앱을 잘 쓰고 있는 꿀팁이 있다면 댓글로 집단 지성을 위해서 공유도 많이 해주세요. 그럼 지금까지 잇츠오케이 민성이었습니다. 안녕.